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철수초코예요.
저는 여기 샌드를 맡고 있는 그 커피 우유라고 합니다.
아니, 잠을 필요 없고 빨리 게임 가시죠.
네.
가요! 앞에 서주세요. 나 커피 없이 앞에서. 나마!
자, 일단 사람이 다 모였네요.
조용!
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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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얼굴이 나오니까 좀 가릴게요.
조용! <laughs>
하하. 자, 구십구 인다 프로젝트를 들어갔어요. 자, 일단 저는 나무를 캘게요.
고수니까 제가
응.
저는 그나마 고수니까. <laughs> 조용. 내 말에 딱 말하지 않는다 실시.
<laughs>
해, 같이 나무 캐기 트롤.
역시.
<laughs>
네, 나무를 다시 캘게요.
나무를 다시 캘게요. 너 예배. 이거 초보자 팁인데요. 일단 먼저 나무를 몇 개 정도 캐준 다음에 파밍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안 죽거든요. 음, 이 정도 됐으면 이제 파밍하러 들어갑시다.
자, 파밍 드, 들어가자.
여기
오, 저기 뭐가 보여요.
와, 여기 중간에 아주 좋은 상점이 있네요.
오, 여기 석탄이,
털어야지. 와, 철곡 하나 생겼다.
석탄이 좀 많네요.
어, 늑대다. 어머, 어머, 애 살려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업데이트로 늑대가 더 세졌으니까 조심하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하. 저기 버섯집 있는데.
아싸, 건축 남았어요.
네.
정말 신나네요.
나연장.
Hi.
나니가스기.
쪼꼬민도 이러면 아, 아따. 어, 저런 것도 끼가 떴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구독자 일 층에 지날 건데요. 이름을 우유로 하기로 했어요. 조용. 왜 이렇게 목소리가 크세요, 콩크로스테님? <laughs>
아, 이 묘목을.
다들 몇 위까지 가봤어요?
자, 제가 많은,
몇 위까지 가본 적 있어요? 아, 설레는 상자인가?
자, 일단 파밍을 또 해볼 건데요.
오, 좋은 자루다.
오,
어.
고장난 선풍기가 있어요.
아, 제발 제발 토끼발. 어, 토끼발 안 나왔어.
아, 너무 아쉬워요. 와우. 얘들아,
그리고 저희가 예?
나한테 들어, 나한테 와봐.
왜걸?
그 뭐 있어? 오, 가죽 바디.
일단은 모닥불에 일단 모닥불에 모이기로 합시다.
일단 이렇게 구해왔고요.
음, 석탄 다 쓸어, 다 써버리는 충소.
와,
이거 제가 사과를 어디에서 구한지 모르, 어디
오, 타이어를 얻었어요.
구했거든요. 맛있겠죠? 와, 와, 와.
아, 좋은 도끼 또 나왔어요.
커피우유님,
너무 짜증나.
커피우유님 어디 있어요?
아, 저 지금 목장에서 지금 저 열심히 탐험하고 중이었어요.
일단 첫 번째 이지는 어떻게 하냐면 사슴을 타줘요.
와, 사슴 맛있겠다.
아, 좀 목소리가 울리네요.
근데 이거 여기 상자가 있어.
사슴을 왜 먹는 거예요? 맛있겠구나.
아, 사슴 맛있어.
뭐? 토끼발 기부해 주실 분 구구예요. 우유 다른 초보들 이어 따위는 한 개도 안 하고.
이거 타이어.
일단 처음엔 맵을 설치해 줄 거예요. <laughs> 하하, 이게 나야. 내가 설치했어. 죄송해요. 현타 와요.
현타 오긴 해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나무를 조금 구해줄게요.
이거 초보자 레슨인데요.
유후, 내 캐릭터 예쁘죠?
의자는 태워버리면 안 돼요.
근데 이 게임 업데이트로 사슴 먹는데 없나요?
제발 조용히 좀 해봐. 이거 초보자 레슨인데요. 의자는 절대 태우면 안 돼요. 왜 그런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로 그거는 만드는, 만들 때 쓰면은 한 명당 나무가 다섯 개가 됐는데 태워버리면 고작 일이 돼요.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 살려드릴게요.
조용.
전 토끼발이 빼려 하니까 토끼를 일단 잡아줄게요. 아유, 왜 이렇게 안 잡혀?
제 이름이 왜 책상?
아!
저는 핑크색인데 제 이름 저기 여기에 신도 연구소가 있는데 거기 가면 죽을 것 같아서 안 가기로.
근데 거기
너무 멀리 가지 말아요. 뭐.
그 헤드
저랑 같이 탐험하러 갈 사람.
오, 토끼다.
저 토끼 어떨?
예, 전 이걸로 좋은 도끼.
아, 아쉽네.
예, 전 이걸로 좋은 도끼 할 거예요. 예?
어, 코링이다. 어, 코링이.
예, 좋은 도끼.
흑!
저는 나무를 만들어서
오, 죽을 뻔. 저 가방에
여러분, 저 낡은 라디오 얻었어요.
그건 원래 자주 뜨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디에다 놔둬야 돼?
여기 안에다가 냅둬야지 바보예요?
네? 아, 여기요?
여기에다 갈아야죠. 아우, 저 바보. 아,
우와, 오, 정말 배고프네요.
오, 정말 배고파요. 콩프로스터가 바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구독을 눌러주세요. <laughs>
네?
제발 이게 영상으로 떴으면 좋겠네요.
진짜. 어, 아무리 무명이라고 해도 유튜브 찍는 건 아주 즐거워요.
하지만 제가 유명...
물론 저도 처음이지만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나올까요?
토끼발이 필요한데.
여기 광산이 있는데 여기
아, 진짜. 원래 빨리 나오는 거 하냐?
제가 캐리를 거의 다 해드릴게요. 착하니까.
여기 그냥 광
아, 토끼야! Where are you?
네,
안 나왔네요.
안 나왔네요.
빡치네.
어, 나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호호.
미안하다, 얘들아.
얘들아. 저는 참고로 성별이 여자입니다.
저도 여자예요.
저는 비밀입니다. 비밀입니다.
얘는 사실 성별이 뒤죽박죽이에요.
아하하하.
네, 이거 현실.
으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예?
어디 있니?
네?
어디?
아, 너, 너 여기 있었구나.
나지 마세요.
짭짭짭.
화성 어디지? 어디지? 아이 진짜
아, 어차피 필요.
아,
자, 일단 건너뛰기 할게요.
사실 파이팅.
근데 말해드리는 게 있는데 이거 제작한 사실 먹는데
뚜루뚜뚜. 하나, 둘, 셋, 넷, 뚜루뚜뚜뚜.
예?
뚜루뚜뚜뚜. 뚜루뚜루뚜루뚜. 뚜,
이게 뭐예요?
뚜, 뚜, 뚜. 오.
오늘은 개천절이어서 영어 안 쓰기를 해볼 건데요. 솔직히 한글어도 아니긴 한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영어 안 쓰기를 해볼게요. 들키면은 문짝한 대로.
다다음 주에서
다음에
꼴박 맞기로 할게요.
할게요. 예. 시작합니다.
오, 토끼발이다.
오, 토끼발이다.
가질 수, 아, 다, 가질 뿐.
가질 분. 저 있어요.
자, 일단 후레도 하고.
아니 솔직히 구십구 일 특이 꼭 그거 팬츠거리잖아. 그래하고 나서부터 꼭 토끼발 잘 나오는 거 인정?
오케이. 자, 잠만. 배고픈데.
예? 집에 와.
에너지가 없어요.
아무것도 일단 먹어.
음식 많이 구해놨어. 누가 음식을 다 먹었어 혹시?
오케이.
네.
이제 저는 방배성으로 파밍을 들어갈 거예요.
네, 지금 사십육 퍼센트인데. 자, 잠만, 얘들아.
늑대 구하는 거게 늑대가 세 마리밖에 없네요.
얘들아, 잠만 끌게.
어, 요즘에 새로 생긴 늑대를 길들이거나 뭐 야생동물 길들이기가 있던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베이스 캠프가 있는데요?
예?
베이스 캠프 있어요.
왜 조용히 하면서 좀 하세요.
어, 곤충
그리고 이제 조용히 하면서 해보기로 하, 합시다.
제 친구 한 명이 몰판 중이에요.
봐요? 아, 몰래 컴퓨터?
<laughs> 어, 토끼발 또 나왔네요.
토끼발 또 나오네.
아, 일단 없애고.
아, 알았어.
아, 토끼야.
저희가 유튜브가 아직, 저희가 아직 유튜브가 시킬라서 편집을 못해요.
헉, 저기.
그래도 양, 그래도 이해해드리게 안전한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네.
아따가.
안녕하세요.
뭐하니? 어, 저 지금 나, 나 나무를 창으로 보고 있었어.
나무를 창으로 쓰고 있다고?
아니, 나무를 창으로 되어 있어. 역시나 청소야?
토끼발, 토끼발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
이발은 딱히 지금 필요가 없어요.
와우.
이제 내일이 지나면은 이상한 애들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네, 내일 와요. 그때가 아마도 육 일일 텐데 조심하도록 하죠.
여기 버섯 찾았어요. 버섯 찾았어요.
자, 고기를 엄청 많이 구했거든요?
엄청 많이 거예요. 혹시 지금 붕대나 뭐 그런 거 가지고 있는 사람 있으신가요?
네? 아니, 저는
저도, 저는 없어요.
저도요.
저도요.
제가 하나 제가 하나.
제가
아, 네.
내일 라이브 아, 네.
다음 영상에는 라이벌을 하고 있을게요.
라이브요? 어, 저는 라이브를 잘 못해가지고.
어이, 죄송합니다.
다음 영상은 브레인롯 훔치기 가능한가?
가능.
혹시 부인 비공섭 있는 사람?
저 없어요.
네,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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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근처에다가
잠만요. 저기 비켜주세요. 배고파가지고 지금 먹으러 왔어요.
근처에다가 나무를 심어주도록 하죠. 이제 한 시간 많으니까는 본격적으로 파밍 들어가야겠죠?
아, 근데 저는 창이 없어요.
나 창 있어. 저는 콤프로스를 죽이고 있어요.
하늘에 불타고 있대요.
<laughs>
정말 무서워요.
운석을 한번 볼까요? 어, 예쁜데?
오, 은근히 예쁘네요.
예쁘네요. 밤하늘의 별을 따서 이기한테. 어, 저거 뭐야? 저 뭐야, 또 매... 어? 어, 운석이다.
오!
Oh my god.
뭐야?
나 이건가?
아!
아, 아야, 아야.
아야, 잠깐, 잠깐, 잠깐.
아파, 살려줘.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예, 연이요.
운석 근처에 가지 말아.
아, 근데 곧 있으면 배고픔이 받아가요.
어, 죽을 뻔했어요.
어, 신도다.
걔 죽었어요.
어, 신도. 죽었어요.
아, 따가!
왜 신도 세트가 왜 저기 있는 거죠? 다 먹어주도록 하고.
먹고 일단 이걸로라도
오, 괜찮아요?
정체 불만개가.
담배가, 어, 죽었어?
어?
우와.
겁나 신기한데?
왜요?
고기가 초록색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laughs> 뭐 마그마가 뭐야 이거?
뭐? 좀비고기인가? 좀비고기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 연유 찾아오세요, 연유.
이지영은 무서우니까 일지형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조용히 하면서 파밍을 들어갈게요.
어, 안 돼. 총알 탄이 없어요.
말한 지 일 초도 안 됐거든?
오, 저기.
제가 두 개를 먹으면 똑같네요.
아, 가죽 바지.
아, 가죽 바지. 안 돼! 이가 밀어다녔어.
제가 연유 찾아와서
어, 어, 태워버리기? 아니, 뭐야, 팔 분밖에 안 차잖아.
연유. 아, 쓰셨군요.
제가 좋은 걸 알려줄게. 우드라인 저장소는 별로 안 좋으니까 선반에 사서 냅둬주면 좋아요. 왜냐면 효과도 똑같거든요.
가죽 바지 가지실 분.
어, 저요.
그래요.
어디 있어?
네, 토끼발이, 토끼발.
배고파, 배고파. 지금 겁나 배고파.
엄청 빨리 와가지고 드세요. 이제 불이 꺼질 직전이어서 어떡하죠?
아,
제, 제가 나무를
아무래도
일단 나무를 빨리 캘게요.
오늘 밤에 신도가 온다는데 잘못 보면 나요?
오늘 쉬고
있나? 아, 저도 잘 모르겠어.
일단 육 일이나 됐는데
저 파란색 나무를 찾았어요.
네, 올 때가 됐는데.
삼 번에 한 개 더 설치할게요.
이거 총알이에요.
아, 총알 내 거야. 내가?
네. 나, 잠깐만. 어, oh my God. Oh my. 잠깐만요. 저도 잠깐만.
아무리,
일단 나무를 빨리 캐줄게요.
아무리 공약이라고 해도 구독, 좋아요는 해줘야지. <laughs> 구독자 공약 제가 걸겠습니다.
우와.
만약에 구독, 만약에 구독자 백,
제가
안 돼.
만약에 구독자 백 명이 되면 뭘 할 거냐면, 아, 뭐하지?
라이브.
구독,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시는 게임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우리가 할 거야.
먹어. 오케이, 눈 품었어요.
저, 아씨! 아파!
저 눈 품었어요.
죽어라!
어.
라, 라인아, 엄마 동영상 용, 그거 용량 없어.
제가 혼자서 두 명을 죽였어요. 잘했죠?
오십 퍼센트야.
아니야.
맞아?
배터리 말고
뭐가?
뭐가?
동영상.
동영상? 삼십육 분이잖아.
뻥이잖아.
우리 삼십육 분만 찍을 거야.
할 거야. 몇 시까지 찍을 건가요?
우리 삼십육, 아, 그거. 일단 몰라요. 일단 되면 말해줄게요. 저는 대머리예요.
불쌍하네. 크크크크.
왜?
다들은 머리도 있는데 저 사람은 없네요. 불쌍하네요.
사실 나, 사실 나.
사실 나도 똑같다. 나도 너무 너와 나 슬그가 되고.
여러분, 여러분.
왜요?
다음에는 데드레일 하는 거 어때요?
아, 저는 안 돼요.
왜요?
저는 그거 제가 나이가 안 돼가지고 못해요.
아, 그래, 막혀 있어요?
하하.
아하. 오늘 아이를 구하러 갑시다.
아이 어딨나요?
어, 여기 있어요.
와, 나
항상 약점이 돼.
아이언 고수?
아이
예, 두 명 죽였다.
와, 잠시만. 아! 안
뭐하니, 진짜. 네, 구하, 윤재야, 니 당장 출동해.
나, 나 출동하고 있어.
내 뽕? 아,
돼! 에, 제가 죽었어요.
저까지 직전이라고요?
네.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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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고민을 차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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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 죽어?
생존금이 있어요.
너 또 죽어, 넌?
어, 나도 죽을 것 같아.
왜 죽어?
엄마, 안 돼.
윤재야, 넌 왜 죽니?
나는 혼자 살게.
초코야, 왜 죽어?
뭐야, 왜 죽어?
우리 다시 시작할까요?
다시 시작할까요? 좋아요.
그래요.
예?